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일요일에 치러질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 두 경기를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이 시작된 만큼 많은 일정들이 잡혀있는 만큼 저도 여러가지 경기들을 살펴봐야 해서 분주하게 움직여야 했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예정된 경기들이 많은 만큼 분석방에 오셔서 리스크가 없는 경기들로 짜여진 합리적인 선택지를 꼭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리버풀과 아스톤빌라의 사 라운드 맞대결 양팀의 지난 라운드 경기를 리뷰해보면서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리버풀입니다. 리버풀은 지난 라운드에서 누네스가 교체로 투입되어 두 골을 넣는 활약으로 뉴캐슬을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이기면서 큰 산을 하나 넘었습니다. 물론 상대 감독이 교체해서 패착을 일으킨 것에 대한 덕을 본 것도 있기는 하지만 육탄방어로 상대의 추가 실점을 막는 데 주력한 모습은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일단 이번 일정에서 핵심 센터백인 반다이크가 퇴장과 욕설로 인한 추가 징계가 예상되어지는 상태이며 결국 마팁과 조고메스로 수비 라인을 구성해야 하는 리버풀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지난 시즌의 폼을 생각해보면 이러한 수비라인 구성에 신뢰를 보이는 리버풀 팬들은 하나도 없을 가능성이 높을 전망인데요. 그나마 희망이 있는 점은 반다이크가 퇴장한 이후 사 삼 이의 전술로 변형하며 라인을 좁게 서는 시스템적인 수비의 견고함은 좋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스톤빌라가 리버풀을 상대로 숙이고 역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며 수비진의 부하가 없다고 보기도 어려운 상황의 리버풀입니다. 또한 새롭게 영입한 수비형 미드필더 엔도가 지난 경기에서도 포지셔닝이 너무 높아 보였고 속도가 붙은 공격진을 제어하기에는 민첩하지 않다는 것이 단점으로 부각면서 여러가지로 크고 작은 악재들이 보이는 리버풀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아스톤빌라입니다. 빌라는 개막전 뉴캐슬에게 오 대 일로 대패했지만 이후로 사 연승을 거두면서 모멘텀을 확실하게 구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 컨퍼런스 리그 하이버니언과의 경기에서도 이 연승으로 확실하게 전력에서의 차이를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에메리 감독은 맞춤 전술에 상당히 능한 감독이라는 것을 지난번 빌라의 경기 분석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난 세 번의 경기에서 모두 선발 라인업과 포메이션을 다르게 준비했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아스톤빌라의 선발 라인업에 대한 예측 자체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리버풀 원정에서는 사 사 이를 기용하면서 두 줄 수비 이후에 역습을 이어가는 플랜을 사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에메리 감독이 잘하는 역습 성향의 플랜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일단 베일리와 디아비가 양측면에 배치되면서 상대를 측면에서 흔들면서 동시에 와킨스가 중앙에서는 포지션은 대동소이할 전망이며 리버풀의 중원인 엔도의 약점과 상대의 센터백 라인에 큰 구멍이 생겼다는 점을 어느 정도 노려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특히나 와킨스는 리버풀을 상대로 득점포를 꽤 잘 가동하는 편이기에 이번 일정에서도 득점력에 대한 우려는 크지 않을 아스톤빌라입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리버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은 이번 일정에서 사삼삼의 포메이션이 예상되어지는데요. 다만 반다이크의 퇴장으로 인한 마팁과 고메스로 꾸려진 수비 라인은 지난 시즌부터 부진한 모습을 보여왔고 이번 일정에서도 충분히 수비진에 대한 우려는 존재할 전망입니다. 또한 중원에 새롭게 합류한 엔도 역시 이번 일정에서는 수비 가담에 포커싱을 맞출 전망이지만 상대의 빠른 전개를 제어할 만큼 민첩한 자원은 아니라고 보여졌기에 이번 일정에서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높아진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일정에서 반다이크가 퇴장 징계로 빠질 전망이며 코나테 역시 부상으로 결장이 예정된 상황의 리버풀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아스톤빌라입니다. 아스톤빌라는 에메리 감독의 맞춤형 전술로 매경기에서 다른 포메이션을 채택해왔는데요. 이번 일정에서는 사사이를 기반으로 두 줄 수비 이후 역습으로 이어지는 플랜을 채택할 전망이며 이러한 역습 성향의 전술이 수비에 구멍이 생긴 리버풀을 상대로 유효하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또한 양측면의 베일리와 디아비의 속도와 돌파 능력, 그리고 리버풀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온 와킨스가 중앙에 배치된 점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리버풀을 상대로도 득점 가능성은 높다고 보여졌습니다. 빌라는 이번 일정에서 여덟 명의 결장이 예상되어지지만 주축 전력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베삼육오에서는 홈팀 리버풀의 승리에는 일 점 육오의 정배당을, 무승부에는 사 점 오공의 배당을, 원정팀 아스톤빌라의 승리에도 사 점 오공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원정팀의 역배당 승리와 무승부 쪽으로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했으며 이러한 추이는 리버풀의 수비진의 누수와 빌라의 상승세를 어느 정도 고려했다고 볼 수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일 점 사영의 낮은 배당이, 언더에는 삼 점 영영의 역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역시나 양팀의 득점포가 꾸준하게 가동되고 있으며 수비에서의 누수까지 고려했기에 다득점에 저배당이 부여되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리버풀이 정배당을 부여받기는 했지만 쉽게 승리를 장담하기는 어렵다고 예상되어졌습니다. 반다이크가 적어도 이 경기까지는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이며 백업 수비수들에 대한 신뢰가 높지 않은 리버풀의 현재 상황을 고려했고 특히나 아스톤빌라가 스피드를 살려서 공격하는 플랜을 채택했을 때 리버풀이 이러한 공세를 잘 대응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이 남았고 새롭게 영입한 엔도의 민첩성이 역습 제어에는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기에 이번 일정은 다득점과 아스톤빌라의 핸디캡 승리 쪽 접근을 우선적으로 권장드리며 고배당을 노리시는 분들께는 무승부 쪽 접근까지 추천드려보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